이제 제곱근을 이용해서 직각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는 방법. 이게 뭐냐면 바로 피타고라스의 정리야. 피타고라스 정리. 그러니까 직각삼각형이 있어. 여기는 각 C가 직각인 직각삼각형이야. 그러면 마주보고 있는 변, 요거 C가 될 거고 얘네들 각각 A, B가 될 거란 말이야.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에 따라서 당연히 빗변의 길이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과 같다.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 자, 그러면 요와 같이 알 수 있는 사실은 아까 봤지. X의 제곱은 만약에 A라고 했어. 그러면 X는 우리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라고 했지. 됐지? 근데 여기서 등장하는 것들은 각각의 변의 길이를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대신에 일단 플러스만 생각해준다. 됐지? 이거는 X는 양수라고 놓고 길이만 뜻하는 거기 때문에. 자, 그러니까 각각을 표현했더니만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야. 그럼 당연히 여기서 C의 길이만 알고 싶으면 그냥 여기다 루트를 씌워주면 돼. 그러니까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그리고 이제 A제곱은 요 B제곱이라는 걸 넘겨버리면 되잖아. 즉 A제곱은 C제곱 빼기 B제곱인데 A만 물어보니까 루트 씌워주면 된다는 얘기고, B제곱은 당연히 여기서 A제곱을 넘겨버리면 되니까 C제곱 빼기 A제곱이 되잖아. 거기에 루트만 씌워주면 돼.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일 필요 없어. 이건 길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렇게 정리해주면 돼. 자, 그럼 문제를 봤더니만 빗변의 길이 요거를 물어봤어. 우리가 이걸 x라고 놔보자. 그럼 자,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에 따라서 x의 제곱은 빗변이잖아. 가장 큰 거. 아, 가장 긴 거. 그럼 나머지 두 변 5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이다. 그럼 5의 제곱 25와 3의 제곱 9니까 합해서 34라는 걸 얻을 수가 있지. 자, 그러면 x제곱이 34니까 x는 루트 34. 당연히 플러스 마이너스가 붙겠지만 이거는 길이니까 양수값만 써주면 돼. 그래서 루트 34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답은 루트 34cm. 자, 문제 한번 볼게. 자, 요 문제도 한번 풀어보고 잠깐 멈춤하고 그 다음에 확인한다. 자, 답은 루트 21이겠지. 루트 21cm. 자, 피타고라스 정리에 따라서 요 AC의 길이를 만약에 X라고 놔보자고. 자, 그러면 빗변 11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 X제곱 더하기 10의 제곱과 같을 거야. 자, 그럼 이거를 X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X제곱은 11의 제곱 빼기 10의 제곱이 돼.
됐지? 계산하면 이거 121, 그치? 100. 그럼 몇이야? 21이 돼. 자, 그러면 제곱해서 21이 되는 양수만을 물어보는 거야. 길이니까. 그래서 루트 21. 이렇게 답이 나오겠지.